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자, 이제 어, 사물놀이 이제 중급은 어, 이제 마무리를 했고요. 어, 이제부터 이제 어, 비나리 예, 이광수 선생님 민족음악원에서 하는 비나리 반주가락을 한번 학습을 해보는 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비나리 소리는 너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 소리까지는 좀 해드리기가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일단 반주를 잘 알아두면 이제 그 이광수 선생님 뭐 영상이나 또 씨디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음 많이 학습을 어 영상이나 시, 뭐 씨디를 통해서 음원을 통해서 많이 학습을 하시고, 그리고 이제 반주를 잘 알고 있으면은 이제 민족음악원에 직접 어 이광수 선생님한테 오셔가지고 배우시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요. 오늘은 어 이제 반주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 비나리 전조가락이 있고, 이제 선고사, 비나리는 크게 선고사와 어, 뒷불로 나눕니다. 예, 선고사는 이제 우리가 흔히 사물에서 다스름가락 있잖아요. 예, 비트가 좀 빠르죠. 그리고 이제 그 뒤에 뒷불, 연불 소리는 겐지겐, 갱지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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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개 이런 비트죠. 그러니까 갱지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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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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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지겐, 개, 개, 갱지겐, 개, 개, 갱지겐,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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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지겐, 개 이런 비트로 해서 이제 비나리가 굴러가고, 선고사는 똥, 구궁 따 구궁, 구궁 따 구궁, 구궁 따 구궁, 구궁 따구. 네, 굉장히 좀 훨씬 거뜬하고 빠르죠. 그래서 선고사는 다스림가락으로 하는 그런 비트로 이제 거기에 그 비트에서 이제 가락으로 소리를 만들어 가고요. 그 다음에 뒷불은 이제 겐지겐 좀 느린 비트로 해서 이제 어 간다. 이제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선고사는 이제 비나리 처음, 전, 처음에 전조가락이 있습니다. 전조가락. 그래서 이제 처음에 어, 북이 시작을 해요. 그래서 북이 다다그라고 그래가지고 다다그라고 그래가지고 다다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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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 지금까지 이제 우리 학습을 사물을 해보신 분들은 이제 이걸 쉽게 깽가리의 객헨지, 북은 다다그 똑같, 가락은 똑같습니다. 객헨지나 다다그나. 근데 이제 깽가리는 뒷손질을 한다라면 북은 그냥 깽가리 채 잡듯이 당땅 그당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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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당 이 가락을 꼭 좀 쳐야 됩니다. 당땅 그당 땅 그당 이 비트가 있죠. 당땅 그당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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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당. 자, 당 땅 그당 땅 그당 땅 그당 땅 그 하나죠. 네, 그럼 먼저 북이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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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구궁 따구공, 구궁 따구공, 구궁 따구공, 구궁 따구 공기, 구궁 따구 공기, 구궁 따구 공기, 구궁 따구 공기, 따구 공기 끼고 따구 공기 끼고 따구 공기 끼고 따구 공기 끼고 따 공기 끼고 따따 공기 끼고 따따 공기 끼고 따따 공기 따따 굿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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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따 더구 더구 떡 더구 더구 떡 더구 더구 떡 더구 더구 떡 더구 더구 더 더구 더 더구 더 더구 더 더구 굿 덩 덩 똥 똥 똥 똥 똥 똥 덩 덩 덩 덩 똥 똥 똥 똥. 여기까지가 이제 전조 비나리를 내는 가락이죠. 네. 북이 이제 좀 길게 네 개짜리로 갈 수도 있고 두 개짜리도 갈 수 있는데 지금 네 개짜리로 왔습니다. 그러니까 북이 다다 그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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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 다다 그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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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 그 다음에 징 징 징 징 징 징 징 징. 네, 이런 경우 네, 네 개씩 네 개씩 갔죠. 그러면 장구가 그때부터 덩 구궁 따 구궁 구궁 따 구궁 구궁 따고 이제 치고 나가는 거죠. 그러면 짧게 이제 네 개짜리 아니라 두 개짜리 한다면 이거 이렇게 됩니다. 다다 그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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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 징 징 징 징 징 징 덩 구궁 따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럼 왜 네 개짜리를 하고 두 개짜리를 하느냐? 자, 이것은 이제 무대에 입장을 하기 위한 가락이죠. 네. 그러니까 이제 무대가 세팅이 딱 돼 있고, 이제 예를 들면 어 이제 무대 위에서 공연을 이제 하려고 준비를 했을 때 이제 밖에서 들어와야 되잖아요. 밖에 들어왔는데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한다 그러면 뭐 길, 너무 길, 길지 않게 쳐야 되겠죠. 그럴 때는 두 개짜리 치면 되고요.
만약에 밖에서부터 들어온다 그러면 밖에서부터 딱 이제 양쪽에서 들어오잖아요. 그때 북이 다다그다다 치면서 들어와요. 그럼 먼저 북 앞에 꽹과리도 있고 징도 있고 어, 장구도 있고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어, 그때 이제 입장할 때 쭉 먼저 가, 들어가서 쫙 자리를 잡고 할 때까지 어, 북이 쫙 쳐주잖아요. 그리고 징이 쳐주고. 그래서 이제 좀 전체적으로 다 무대 밖에서 입장을 만약 하게 된다라면은 네 개짜리가 적당할 것 같고요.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이제 막이 딱 올라가고 시작한다 그러면은 어, 두 개짜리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네 개짜리, 두 개짜리 차이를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자, 두 개짜리로 학습을 한다라면은 자, 다다 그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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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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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구공, 따구공, 구공, 따구공, 구공, 따구공, 구공, 따구공기, 구공, 따구공기, 구공, 따구공기, 따구공기, 공기 끼고 떠구 공기 끼고 떠구 공기 끼고 떠구 공기 끼고 공기 끼고 떠 공기 끼고 떠 공기 끼고 떠 공기 끼고 떠 떠 떠 떠 떠. 네, 여기까지. 통상 좀 더 길게 할 수도 있는데 어, 요즘에 뭐 워낙에 무대에서 시간을 많이 안 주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짧게 짰습니다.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일 번은 엉, 구공, 따구공, 구공, 따구공, 구공, 따구공, 구공. 이 번은 싸갑니다. 공기, 구구, 떠구, 공기, 구구, 떠구, 공기, 떠구, 공기, 구구, 떠. 삼 번은 공기, 끼구, 떠구, 공기, 끼구, 떠구, 공기, 끼구, 떠구, 공기, 끼구, 떠. 사 번 공기, 끼구, 떠, 공기, 끼구, 떠, 공기, 끼구, 떠, 공기, 끼구, 떠. 오 번. 네, 이렇게 이해되죠? 네. 그 공기, 구, 자, 엉, 구공, 떠, 구공, 구공, 떠, 구공, 구공, 떠, 구공. 이 번. 공기, 구구, 떠, 구공기, 구구, 떠, 구공기, 구까지 손가락 치다가 공기끼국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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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공기끼국이다, 다 공기끼국이다, 다 공기끼 국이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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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이다. 네, 이렇게 치면 기다까지 써가지고 자, 오 번까지 했죠. 그러면 더구 더구 덕 더구 더구 덕 더구 더구 덕 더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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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더구 더구 떡 더구 더구 떡 더구 더구 떡. 네, 그 다음에 더구 더구 더 더구 더 더구 더 더구 더 더구 더 더구 덩 공 따구 굿 덩 더구더 굿떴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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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덩 더구 딱콩 궁 따구 굿덩 덕 더구 더구 더 더구 더 더구 더 더구 더 더구 더 굿덩 덕 공 따구 굿덩 덩 따구 굿덩 덕 덩 더 궁 따구 굿덩 덕 덩 따구 굿덩 덕 덩 따구 굿덩 덕 덩 다다구 다궁 덕 궁 굿덩 덕 똥 으따 으따. 네, 여기까지 갔습니다. 덩 다다구 다궁 덕 궁 따구 굿 덩 덕 똥 으따 으따. 네, 여기까지 갔죠. 자, 똥 으따 으따 동 구구 따구 궁 구구 따구 궁 구구 따구 궁 구구 따. 이제도 소리가 들어가는 거죠. 소리가 들어갈 때는 음, 소리 맞춰서 리듬을 딱 맞춰주는데 너무 튀지 않게. 예? 덩 구구 떠구궁 구구 떠구궁 구구 떠구궁 구구. 따소리 너무 크게 나면 이것도 좀 거슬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덩 구구 떠구궁 구구 떠구궁 구구 떠구궁 구구 이렇게 작게, 예, 아시겠죠? 자, 장고로 내는 가락 그리고 어, 처음에 시작하는 소리 들어갈 때까지 지금 나가봤습니다. 자, 그러면 연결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다 그 다다 그 다다 그 다다 그 다다 그 다 두 개짜리라고 그랬죠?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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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구궁 따구궁 구궁 따구궁 구궁 따구궁. 이 번 공기 구궁 따구 공기 따구 공기 따. 삼 번 공기 끼구 떠구 공기 끼구 떠구 공기 끼구 떠구 공기. 사 번 공기 끼구 떠 공기 끼구 떠 공기 끼구 떠 공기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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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구 더구 더 더구 더 더구 더 더구 더 더구 더 더구 덩 공 따구 덩 덩 따구 덩 덩 다다구 덩 덩 으따 으따 동구구 따구 공구구 따구 공구구 따구 공구구 따. 네. 자, 여기서 어 지금 이제 뭐 그 민족음악으로 이렇게 치고 있는데요. 그 더구 더구 더 더구 더 더구 더 더구 더 더구 더 더구 덩 덩 공 따구 굿 덩 여기서 덩 더 궁 따구 굿 덩 덕 이걸 뺄 수도 있고 넣을 수도 있고. 예, 이제 요즘에는 계속 넣는데요. 덩 따구 굿 덩 덩 다다 쿵 덕, 예, 덩, 이런 식으로. 혹은 빼고, 예, 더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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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덩 쿵 따구 덩 덩 덩 다다 쿵 덩 쿵 따구 덩 덩 으따 으따 쿵 쿵 쿵 쿵 예, 덩 으따 예, 덩 으따 으따 이렇게 칠 수 있습니다. 이게 좀 거슬리면은 덩 따급 덩 혹은 아주 덩 에이 덩 덩 셋 넷 덩 공 이렇게 쳐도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덩 으따 으따 덩 공 공 이런 방법이 있고, 덩 으따 덩 공 공 이런 것도 있고, 덩 셋 에이 덩 공 공 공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더구더 굿떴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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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덩 더구 딱쿵 궁따구 굿덩 득 덩더 궁따구 굿덩 득 넣을 수도 있고 이걸 뺄 수도 있고요. 덩덩 다다 궁따 궁따 딱쿵 궁따구 굿덩 득 덩 셋 넷 덩 궁 이 이 이 흐름을 갖고 가는 게 되게 중요하죠. 그래서 덩 셋 넷 덩 궁 따구 궁 궁 따구 궁 궁 따구 궁 천개 우주 하늘대고 지계지축 땅생길제 국태민안 법년자 시완 연풍 연연히 돌아들어 해동이면 대한민국 강내 각가정과 오늘 여기에 오신 몸주대살 세다니 몸주대살 불고 가자. 예. 몸주대살 세다니 몸주대살 불고 가자. 덩 덩 덩 덩 덩 덩 덩 덩 덩 다다 덩. 네. 자, 제가 이제 그냥 짧게 하는 걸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다가 노래가 이제 말미가 되잖아요. 그러면 하다가 공구구 따구 공더구 떡, 그죠? 공구구 따구 공구구 따구 공구구 따구 공더구 떡, 예. 공구구 따구 공구구 따구 공구구 따구 공구구 떡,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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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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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 쿵 쿵 따구구 덩 덩 으따 으따 쿵 쿵 쿵 쿵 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간지까지 한번 해봤는데요. 네, 좀 이해되십니까? 네, 여기까지를 다시 한번 연결해 볼까요? 자, 그러면 몽중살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다다 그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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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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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구구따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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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구구 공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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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기기 공기 똥 으따 으따 동구구 동구구 공구 공구 천개 우주 하늘대고 지계지 죽당생길제 국태민안 법률자 시완연풍 년년이 돌아들어 해동이면 대한민국 강내 각가정과 오늘 여기에 오신 분 몸주대살 세다니 몸주대살 불고 가자. 몽중살 직성살 살 풀어라 그리살 원근도중 이별살 부모 돌아가 몽상살 몽상 이불이 고상살 고상버저 달상인디 장인삼촌의 복채살 동네방네는 불란살 이웃지간 회살살이요 도점 난된 실물살 흙을 따라 도살인디 돌 다르면 석살이라 산남복신살 죽은 동포살 산에 올라 산신살 둘로 내리니 들롱살 물로 내려 용왕살이요 바깥마당 벼락살 앞마당엔 회령살 지붕마루 용충살 혼인대사 주당살 하루대청 성주님살 건너방에 살 안방을 접어들어 이벽 저벽 벽파살 내외지간에 공방살 애기난데 삼신살 횟대 밑에는 넉마살 거리거리 선앙살 모롱이 모롱이 선앙살이요 나룻배 거룻배 선앙살 돌무대기도 선앙살 만경에 든 선앙 무지갯발로 휘어다가 원감에 소멸하니 오늘 여기 오신 분 만사가 되길이요 백사가 여의로 마음과 뜻과 잡손대로 소원성취 발언이라. 단단 따단 따다 그단 따다 따덩 떠궁 덩 떠궁 덩 덩 덩 덩 덩 떠궁 덩 떠궁 덩 덩 떠궁 쿵 덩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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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궁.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선고사에서 이제 뒷불까지 장구를 가봤는데 그 사이사이 간지가 나오잖아요. 그럼 간지가락은 네 개로 짜졌는데 기본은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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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덩, 쿵, 덩, 떡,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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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구, 떡, 덩, 덕쿵, 덩, 떠구, 떡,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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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덩, 쿵, 덩, 떡, 덩, 덩, 다다, 쿵, 떡, 쿵, 따, 덩, 또, 엉, 으따, 으따, 둥, 구구따, 구궁, 구구따, 구궁, 구구따, 구궁, 구구따. 네. 자, 하나를, 간지 하나를 쳐봤습니다. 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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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구, 떡, 떵, 덕쿵, 떵, 떠구, 떡, 떵, 떵, 다다, 쿵따, 쿵, 따, 딱쿵, 쿵따, 구구, 떵, 덕. 자, 간지 이 번은 뭐 여러 가지 수 있겠죠. 근데 제가 이제 일단은 좀 쉽게 한 두 개 정도 쳐본다면은 하나는 떵, 따구, 떵, 더궁, 따구, 떵, 떵, 더 쿵, 따구, 구, 떵, 덕, 덕쿵, 쿵, 따구, 구, 떵, 덕, 떵, 따구, 떵, 더궁, 따구, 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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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궁, 따구, 떵, 덕. 약간 떵, 떵, 다다, 쿵, 떵. 근데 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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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궁, 따구, 떵, 혹은 떵, 덩 더구덩 더궁 따구 덩 혹은 덩덩덩덩덩덩 더궁 따구 덩 뭐 여러 가지 다양한 가락이 있겠죠. 자기가 멋을 부를 수 있으니까는요. 그래서 이제 어 일단 가락을 간지를 두 개짜리 한번 쳐봤습니다. 하나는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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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궁, 덩, 더궁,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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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 덩, 덩, 땅, 덩. 네. 두 번째는 덩, 땅, 덩, 더궁, 땅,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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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궁, 땅, 덩, 덩, 으따, 으따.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소리를 갈 때 덩, 구궁, 따, 구궁, 뱅글뱅글이 덩, 구궁, 따 이게 아니라 덩, 구궁, 따, 구궁, 구궁, 따고 이렇게. 덩, 구궁, 따, 구궁, 구궁, 따, 구궁, 구궁, 따, 구궁, 구궁. 천개 해우주 하날되고 지계지 죽당생 길제국 태민한 법년자 시완연풍 연연히 돌아들어 해동이면 대한민국 강내 각가정과 오날 여기에 오신 분 몸주대살 세다니 몸주대살 불구하자 덩 덩 덩 덩 덩 덩 덩 덩 덩 다다 덩 으따 으따. 네, 이런 식으로. 네, 뭐 제가 짧은 걸 한번 해봤습니다만은 뭐 예를 들면 덩구궁 따궁 천개 해우주 하날되고 지계지 죽당생 길제 일월 영택 빛을 밝혀 만물이 생겨날 제산지조종 곤륜산 수지조종 황화수라 곤륜산 대맥으로 백두산 천지연의 안군왕검 홍익인간 금수강산 생겼으니 삼강우룬이 으뜸이요 국태민안 법년자 시완연풍 연연히 돌아들고 이시 한양의 등극시 삼각산이 기봉하야 봉황이 중추 생겼네. 봉황 눌러 대궐 짓고 대궐 앞에는 육포로다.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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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양문 하각산을 각도가격을 마련할제 왕십리 청룡되고 동구만리가 백호로다. 종남산 안산되고 과천 관악산 화산이 비쳐 동작강수구맞고 한강 둘러싸니 천지무궁이라 원나는 금여찬디 차일은 사바세계 남서는 다 구주로다. 해동이면 대한민국 강내 각가정과 오늘 여기에 오신 분 몸주대살 세다니 몸주대살 불고 가자. 에이 에이 몸중살 직성살 살 풀어라 거리살 원근두중 이별살 부모 돌아가 몽상살 몽상이부 거상살 거상보다 달상인디 장인 삼촌의 복채살 동네방네는 불란살 이웃지간 회살살 도정 안되는 실물살 흙을 따라 도살인디 돌 다루면 석살이라 산나무 목신살 죽은 나무 동토살 산에 올라 산신살 둘로 내리니 들롱살 물로 내려 용왕살이 오박간 마당 벼락살 앞마당에 외룡살 지붕 마루는 용충살 혼인대사 주당살 마루대청 성주님살 건너땅에 근홍살 안땅을 접어들어 이벽저벽 벽파살 내외지간의 공방살 애기난데 삼신살 횟대 밑에는 덕마살 내금신 조왕신 외금신 조왕대신 팔만사천 조왕대신 아궁이는 금덕기요 물뚝은 물대장군 물두멍은 용녀부인 다루뚝은 세요각시 공톡파톡 마태장군 살각 밑에 땡그란 각시 거리거리 흑령살 모롱이 모롱이 선앙살이요 나룻배 거룻배 선앙살 돌무대기도 선앙살 만경에 뜬 선앙 무지개발로 이어다가 원강에 소멸하니 오늘 여기 오신 분 만사가 되길이요 백사가 여의로고 마음과 뜻과 잡선대로 소원성취 받으리라. 따단 따다 그단 따다 따덩 덩 덩.
상봉일경의 불봉 제로구려만 제수야 아헤 에로 누려라 여루열 사십소사 나 공예 옴이로다. 오 예. 네. 자, 오늘은 어, 비나리 선고사 어, 장구 반주를 한번 해봤는데요. 내는가락 그리고 소리할 때 반주가락을 해봤는데 다음 시간에 이걸 복습을 좀 하고 그리고 이제 북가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